짜잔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촛농의 새로운 공방 인테리어 업자분이랑 계약을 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완전한 공실 상태예요. 대충 인테리어 디자인은 나왔고 이제 그 견적서랑 계약서를 확인하고 작성하는 날이죠. 그 옛날 주택이 다 이렇게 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옛날 스타일 주택이. 그래서 이 턱이 있는데 생각보다 꽤 높아가지고 좀 힘들게 올라와야 돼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클래스를 진행할 공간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마룻바닥처럼 돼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컴퓨터랑 몰드들을 좀 두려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이렇게 또 작은 공간이 있더라고요. 요거는 여기는 원래 세탁기랑 그런 거를 두는 공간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창문으로 볼 수 있고 <clears throat> 가정집 스타일이라서 보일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닥에 보일러가 들어온대요. 그다음에 여기는 화장실. 저 옛날 공방이 화장실이 밖에 있었어가지고 진짜 너무 불편하고 좀 죄송한 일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실내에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 여기 새로운 곳은 14평? 15평 정도 된다고 하고 실평수는 그거보다 조금 더 작겠죠? 그래서 저는 한 2배 정도 커졌으니까 훨씬 만족을 합니다.
그래서 저는 공방을 오픈한 지 1년 2개월 만에 새로운 공간을 얻게 됐고, 그 기존에 있는 공방은 사실 기간이 좀 남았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새로운 임차인분을 바로 이렇게 좀 잘 구해져가지고 바로 양도를 하고 저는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. 지금 인테리어 구조랑 가구랑 소품을 사야 되는데 아무 생각이 없어요. 그냥 빨리 후다닥 지나가고 인테리어랑 이사가 다 됐으면 좋겠어요.
진짜 씨 완전 다 진짜 무너질 것 같은데 막 50, 40, 45.
그래, 그렇더라. 비싸더라고.
완전 무너질 것 같고 막 진짜 벽지 완전 다 뜯겨갖고 완전 진짜.
근데 이런 거는 막 빗물 들어가도 괜찮아요?
비 생활 방수는 되는데 위에 그 아무 없이 그냥 막 맞으면은 전자제품은 물 들어가면 또 아무래도 안 좋지.
아, 그래요?
수명이 짧지.
이거 들을까요?
이건 제가 들고 갈게요. 알겠습니다. 하나 더. 너무 높이 해도 안 좋을 건겨. 어느 정도 높이 해드릴까? 이 정도 높일까요? 그 정도.
아, 높이요?
네. 아니, 대충 이 정도 하면 되겠잖아요. 그죠?
왜 뒷짐지고 있어? <laughs> 히니까 커피. 어? 아, 깜짝이야. 안 나온 줄 알았어. 그냥 바닐라 라떼로 통일하면 되겠지? 메뉴? 아, 그래도 열쇠 아저씨가 너무 난 좋았어.
차 얻어 타고 와서 그러잖아.
아니, 그리고 나 전화 내가 3번인가 했거든? 근데 엄청 친절하셨어.
응.
공업탑 동은 열쇠 추천. <laughs> 사심 100%. 그리고 내 사비 100%.
광고 아님.
<laughs>
비싸다, 이거.
이게 좀
이거 근데 자갈이 들어가려면은 얘가 또 요렇게 서 있지는 못하잖아요.
큰일 났네. <laughs>
뭐냐.
붙인 거야?
어.
이거 붙인 거야?
응.
내가 이 색을 골랐었나? 클래스룸에 조명이 들어왔어요. 불을 켜면 짠! 여기 턱도 다 칠해져 있고 아직 미완성. 굿바이 촌농.
굿바이 촌농.
이러니까 뭔가
슬프지?
가자 이제.
가자.
응.
이렇게 많이 체크해준다 이렇게.
<laughs> 그렇게는 안 하시던데? <laughs> 아니요. 아니야.
이렇게 하면 다.
아, 그렇게 멋지게 하는 거야? 오.
포토 이다이 받아.
둘이 약간 커플룩 같다, 양말이랑. 자갈 박사님.
실고 몇 살이야?
일단 저거 사진 찍어 놓자.
저 이 소파?
어, 이거 딱 사진 찍어 놓아.
후보. 이거 스툴도 주는 3인용인데 이거 3인용.
안녕하세요, 촌농입니다.
<laughs> 진짜 너무 짜증나서.
아무것도 안 보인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누구시죠?
촌농 대리 이지원이요.
아, 네, 이대리님의
네. 미래 촌농 2호점 사장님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거 뭔가요? 이거 약간 그거 같아. 에스프레소. 너무 작다, 근데 에스프레소 하기에. 좀 too much긴 한데.
<laughs> 캔들보다 컵이 더 많은.
옛날 촛농 간판이 여기서 잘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. 쭉. 요 벽난로 선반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. 클래스룸에서 보면 이런 느낌.